어, 어, 아.
빨간색 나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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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우리나라에 와 있는 그 사람 동남아 사람들 다 돈 벌어서.
어. 여기 있다.
어디?
저 아래 있어, 아니? <laughs> 뭐야? 어, 저기, 저기 있는데? 저기 있는데?
일로 가야 되네.
이거 쭉 가면 되는 거 맞나? 응? 이걸로 쭉 갈 수 있는 건가? 어.
또가 그냥 바닥을 보고 있으면 좀. 뭐야, 뭘 기다리는 거야? 야, 덥다, 이거.
어, 여기로 내려가야 돼. 아까 거기야? 또 왔네 그냥. 챔스. 이게 이게 그거네.
십이 파운드?
원래 십이 파운드. 챔스였어 지금. 이거 봐. 얘, 얘네 잘 만드네 이거. 할, 할 줄 아네.
이거 그 흰색 팀보다 잘 만드는데?
그러니까 여기서 장보기 잘하고 있지.
놀 그게 없는데.
그러니까.
어, 그 경기장이 그거밖에 없어.
아,
아.
지금 라인 따라 걸어, 걸어보지 뭐.
응, 그거 뭐지?
체흐. 야, 근데 엄청나긴 한데 이거? 사백구십사 번 나왔는데 이백이십팔 번이 클린시트야.
<laughs> 야, 씨.
여기부터 우리가 몰라.
얘가 여기 있구나.
트로피 진짜 많이 들었다. 트로피 여섯 개나 들었다 얘.
아,
근데 어떻게 팔십팔 경기밖에 안 뛰었는데 레전드로 들어가냐? 좀 오바다 이거.
그러니까 진짜 너무 많이 먹어. 아, 지금 여기 와서 느끼는 게 저기 흰색 <laughs> 카메라 엄청 안 보이네.
근데 광각이어서 안 보여 이거. 음.
아,
응, 바로 계산대. 뮤지엄이야, 뮤지엄.
나 궁금하진 않은데.
그러니까 사실 얘네 별로 궁금하지도 않아 형. 우리는 거기에 이제 뼈를 묻어야지.
여기 생각보다 토트넘이 굉장히 뭔가 위치적으로나 뭔가 느낌이 호감, 호감이.
사인도 그러니까 정, 정이 많이 가는 팀이.
어.
사인도 받았고 손흥민 약수도 하고. 근데 다른 팀 볼 수 없지.
그리고 다른 팀보다 훨씬 뭔가 축구 외적으로 뛰어나.
<laughs> 신식이야, 신식.
<laughs> 그렇게.
아니 그건 어쩔 수 없어. 건물이 새 건데 어떡해.
어. 축구 클럽인데 축구 빼고 다 잘하는데 축구만 잘하면 돼 진짜.
그니까 축구만 못해. 축구 클럽인데.
아,
지소에 카메라를 볼 줄 아네.
그러니까 와우. 지.
아니, 사장님이 안 보여 하나도.
어.
약간 컨테이너처럼 생겨가지고 안 보여 안에가.
어.
어?
얘 얘네 했었나? 어?
뭐야?
어 뭐야?
아, 진짜 오늘 뭐 날이냐?
와, 뭐냐? 와, 핑크인데? 비티에스 또 있다.
여기 K, K?
아, 케이팝. 아, 케이팝. 케이팝 하나 잡아먹고 있어요.
그니까 왜 이 곡을 추천하는지 이거 스태프 픽이구나.
아, 스태프픽이구나. <laughs>
어, 맨체스터 사이즈.
네, 그러네. 아, 뭘 먹고 올까 이거? 이거 배는 이것도
아니, 매는 건 그냥 그래.
다섯 시간을 가야 되는데. 어, 저기요? 어, 가져가야지. 그냥 어. 아, 잠깐만. 어, 뭐야? 여기, 여기 좋다. 학교에 앉아. Thank you. 어. 깡촌으로 왔습니다.
이쪽으로 가야 돼.
아, 저게 오티가?
이쪽으로 가야 되는 거야.
저, 잠시만, 저게 오티인가? 아닌가? 저거야? 어, 방향 여기 맞아?
음. 체크인 방법. 키 safe는
음,
gray 박스에 있는데 그게 떠날 때 그 타월 bathroom 안에 넣어놔라.
어, 음.
담배 피지 마라.
뭐가 흘리면 안 될 것 같은 느낌?
그러니까 이거 굉장히 밖 거기서 먹고 여기서는 그냥 유튜브만 봐야겠어.
그냥 거기서 먹어야겠다. 이쪽으로 한 명 여기서 자고 한 명 여기서 자면 되겠네.
왜냐면 사실 우리는 근데 그 할아버지 집에서 잘 잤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무리 없어.
근데 너무 너무 잘 해놨어 이거.
그러니까 왜냐면 이게 한국인들 많이 받았다 했잖아.
어, 어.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디자인이야, 집 스타일이.
한국인들 많이 받았어. 어, 어떡하냐? 어, 너무 좋은데? 야, 그 하라 그리고 일단 진짜 여기 깡촌의 느낌이 있어.
그러니까 어, 깡촌이야 느낌이. 아, 분위기
깡촌이 어디서 저 런던에.
너무 좋을 뻔했어. 근데 여기 왜 올튼 약간 뭔가 있어 보이는데?
에 여기 역사가 있잖아.
그래, 여긴 역사야. 사실 토트넘 역사는 없지, 경기장이.
야, 그래 내 옆자리는 약간 은돔벨레 닮은 사람이 있어.
어, 누가 메인인가 보자. 래시포드, 날강. 저, 저 동상 먼저 보자. 동상.
와우.
조지 베스트랑 무슨 로랑 바비 찰튼.
음.
로는 누구지? 로는 누구지?
그냥 한번 찍어달라 해보자.
아니 괜찮아.
바로 오슬로를 사야 되나?
어, 바로 사야 돼.
다시 안 올 거야?
여기? 그럼 오늘 구경만 하고 다음에 다시 와. 내일 나가기 전에 그럼 잠깐 들릴까 여기?
바로 앞이긴 하니까.
빨리 쑥 그냥 둘러만 보고 가자. 아, 이거네. 얘들은 다 이렇게 세트가 이렇게 되는구나.
이걸 세트로 맞춰야 되나?
세트를 맞춰야지 뭐. 다 그렇게 샀잖아.
어. 대박. 형이 옛날에 여기 와서 경기한다고 생각하니까 뭔가 우리가 손흥민의 발자취를 가는 거 아니야?
근데 왠지 여기서 경기 한번 봐주고 싶다.
내 말이.
한번 그 분위기를 느껴보고 싶네.
여긴 찐, 찐이야, 여긴 찐. 우리는 사실 지금까지 찐은 못 봐.
여기 찐이야.
맨시티랑 토트넘이기 때문에. 진짜 형 맨토는 진짜 빅경기야. 그거 본다면 커.
그러니까 사실 그거 크고, 그리고 얼마 안 되는 코리안 더비를 우리가 눈으로 봤다는 게 그게 또 손흥민이 잘 못했어도 그게 못해서 나중에 손흥민 다큐에 무조건 나온다니까 그게.
어. 어. 어, 희, 희찬이랑 사진도 찍고. 어. <laughs> 그럼 나중에 형, 황...
손흥민 다큐 필수야. 바비 찰튼인 것 같은데?
손흥민도 토트넘 저렇게 세워줄 수 있으면 좋겠다.
내 생각 케인 세워 이거.
<laughs>
저, 저희네들 다 영국인들 아니야 저거.
아, 좀 이따 또 메뉴 잘 시켜야 되는데.
왜 우리를 그렇게 쳐다보지?
Your English good, Mahmoud.
My English is good?
Good, yeah, yeah.
아, thank you.
오. 어. 현진이한테 형 인정받았어.
어,
형, 형 이제 이제 유학 가신 거.
Better than London.
Better than London, yeah?
Yeah.
Why, why? <laughs> Nice.
Yeah, yes.
London grumpy, yeah?
<laughs>
Grumpy. London people very grumpy all the time.
Yeah. Thank you very much.
No worries, it's okay. Have a good time in Manchester, yeah?
Uh, I will come here.
Nice one. Yeah? Inshallah, see you next time.
Okay.
No worries, yeah?
Thank you.
Have a good time, boys.
아, 아니, 뭐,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착해?
와, 뭐냐 이거?
네. 아, 다 먹으니까 좀 나.
근데, 근데 이거 이거 먹을 수 없는데 우리?
아, 너무 착하신데?
그러니까 너무 착해.
미치겠다. 그래, 또 와야겠다.
여기 뭐야?
<laughs>
너무 착해서 이거 뭐?
그러니까 어떡하냐? 아니, 근데 원래 그냥 저런 성격일 수 있어요. 아, 웃기네, 이게 계속.
야, 아, 야, 맨체스터 굉장히 우리 스타일이네.
아, 맨체스터 정강관에 씨. 아, 베이징.
베이징?
아, 잘 안 보이는데? 아니, 그냥 피시앤칩스를 맨체스터에서 먹으면 되겠다, 이거.
<laughs> 베이징에서 맨체스터 베이징에서 먹는 피시앤칩스.
<laughs> 베이징인데 피시앤칩스.